성매수 사건에서 증거가 불채택되는 사유는 무엇이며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증거가 불채택되는 주요 사유는 증거 수집 과정의 위법성, 증거의 진위 의심, 증거와 사건과의 관련성 부족, 증거의 신빙성 문제 등이 있으며 이 경우 해당 증거를 법정에서 배제할 수 있습니다. 대응 방법으로는 증거 수집 과정에서의 절차적 문제를 면밀히 검토하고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에 대해 적극적으로 이의를 제기하며 대체 증거나 반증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와 협력하여 법적 절차에 맞는 증거 다툼 전략을 수립하고 증거의 불충분함을 강조하여 무죄 또는 혐의 부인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증거 불채택 사유를 정확히 파악하여 사건 전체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재판부 설득을 위한 논리적 주장을 펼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공정한 재판과 정확한 사실 판단을 위한 필수 절차임을 명심해야 합니다.